Auto tech engineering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정한 럭셔리의 정점을 보여주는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마이바흐 S 오백팔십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고급 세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 우아함 그리고 권위가 완벽하게 결합된 이동하는 궁전입니다. 한눈에 봐도 이 차량이 평범한 S클래스가 아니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이바흐 엠블럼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장인 정신을 상징하며 이천이십육 S 오백팔십은 그 명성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그 존재감이 압도적입니다. 대형 크롬 그릴과 수직바, 그리고 시그니처 투톤 컬러가 조화를 이루며 도로 위에서 누구나 시선을 빼앗깁니다. 차체의 곡선 하나하나가 정교하게 다듬어졌고 긴 휠베이스는 우아함뿐 아니라 실내 공간의 여유로움까지 제공합니다. 새로운 디지털 라이트 헤드램프는 주변 상황에 따라 빛의 패턴을 도로에 비추며 운전자의 시야를 완벽히 보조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인치 마이바흐 전용 휠은 정지 상태에서도 예술작품처럼 빛납니다. 보닛 아래에는 사 점 영 리터 브이팔 트윈터보 엔진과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약 오백 마력과 칠백 뉴턴미터 이상의 토크를 자랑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팔 초 이내에 도달하지만 그 속도감보다 더 놀라운 것은 정숙성과 부드러움입니다. 구 단 자동 변속기는 기어 변속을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매끄럽고 카메라 기반의 에어매틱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을 미리 예측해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마치 도로 위를 떠다니는 듯한 느낌을 주며 어떤 노면에서도 고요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진정한 마이바흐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나파 가죽, open pore wood, brushed 알루미늄이 어우러진 인테리어는 마치 개인용 제트기 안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시트는 단순한 좌석이 아니라 왕좌에 가깝습니다. 모든 좌석이 개별 조절, 통풍, 마사지, 그리고 목과 어깨를 따뜻하게 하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뒷좌석은 완전 recline 기능과 다리 받침, 심지어 발 마사지까지 제공해 탑승자를 완벽한 휴식으로 안내합니다. 중앙에는 새로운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대형 OLED 터치스크린은 놀라울 정도로 반응이 빠릅니다. 실내 ambient light는 이백오십 가지 이상의 색상 조합으로 운전자의 감정에 맞춰 분위기를 바꿉니다. 버메스터 포디 사운드 시스템은 단순히 음악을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 시트와 패널을 진동시켜 음악의 리듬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전동 커튼과 방음 유리는 외부의 소음을 완벽히 차단하여 프라이버시를 지켜줍니다.
안전과 보조 시스템 역시 최고 수준입니다. Active Steering Assist, Adaptive Cruise Control, Night View Assist, 자동 주차 기능 등 첨단 기술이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반자율 주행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운전자의 주행 습관을 학습해 점점 더 자연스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마이바흐 S 오백팔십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성과 기술, 그리고 품격이 완벽하게 융합된 예술 작품입니다. 크롬의 반짝임부터 실내의 고요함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이라는 단어에 걸맞습니다. 진정한 럭셔리와 기술의 조화를 원한다면 이 차가 그 해답입니다. Auto tech engineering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놀라운 자동차 리뷰와 기술 분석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